한파가 한번 몰아치면서 전체적인 조황이 좋지 못하네요. 그래도 추자도인데 설마 감성돔을 만나지 못하진 않겠죠. 좋은 놈 한 마리 기대합니다.
박 피디 고기 들어왔다. 고기 들어왔다.
조류의 변화가 느껴집니다. 조류의 변화, 그것은 대상의 움직임을 만들어내는 것이죠.
자, 참돔 입질은 아니었는데요. 감성돔으로 보입니다. 캐스팅 씨알은 아닌데 밑밥이 들어가고 한 이십 분 정도 들어갔는데 첫 입질이 들어오네요. 으쌰, 으쌰. 자, 감성돔입니다. 자, 사십 센티미터를 넘기는 준수한 씨알의 첫 감성돔이네요. 음, 딱 들어와 줬으면 하는 타이밍에 입질이 들어왔는데, 자, 이렇게 되면 음, 글쎄요, 아침 시간에 한 두세 번 정도의 입질은 기대할 수 있겠습니다. 자, 올겨울 처음 찾은 추자도에서 만나는 첫 감성돔입니다. 조금 더 괜찮은 놈으로 기대해 보겠습니다.
화면에 보이는 갯바위 주변의 조류를 보더라도 감성돔보다는 참돔이 더 어울리는 조류의 흐름인데요. 참돔으로 바꿀까 하는 생각이 강하게 유혹을 하고 있는데 그때 또 한 번 강력한 어신이 원줄을 사정없이 가져갑니다.
왔어, 왔어. 야, 우샤, 우샤. 이젠 안 준다.
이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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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런.
야, 미치겠네.